하루를 여는 기도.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빛나는 왕궁이 아니라 초라한 마구간입니다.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. 그곳에 방문하기 위해서는 복잡한 절차도 필요 없고 대단한 조건도 필요 없습니다. 아기 예수님을 보려고 찾아오기만 하면 누구나 만날 수 있는 자리에 오셨습니다. 아기 예수님을 제일 처음 찾아간 이들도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이 아닙니다. 졸린 눈으로 밤새 양을 돌보던 양치기입니다. 그들은 밤새워 일하다가 작업복을 입고 방문했지만 그 방문은 거절당하지 않았습니다. 누구나 찾아오면 만나주시는 예수님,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 아무런 조건도 없이 그냥 사랑해 주시는 사랑으로 아무 이유 없이 예수님 앞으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 오늘은 예수님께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. 나를 기다리고 계신 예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삶이 되게 하소서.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